오늘은 마침 밖에 나가야 될 일이 있어가지고 겟레디위드미를 한번 찍어놓으면 어떨까. 그 영상 찍는 그 위치에서 똑같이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날이 약간 흐리긴 한데 그래도 뭔가 색감 이런 거는 나올 날씨 같아서 여기서 찍어보려고요, 똑같이. 아, 일단 머리는 제가 감고 왔거든요. 감고 다 말린 상태고 고데기는 아직 안 한 상태예요. 제가 그 허쉬컷을 요 정도로 잘랐었다가 그냥 그대로 긴 상태거든요. 그때 마지막으로 한 사 개월 전쯤에 매직을 했고 그 후로는 건든 게 없는 그냥 상태입니다. 음, 제일 짧은 머리가 한 요 정도? 원래 한 턱 라인까지 왔었는데 길었어요. 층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머리예요, 지금. 한 시간 뒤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한번 빨리 해볼게요. 제가 좀 느려가지고 원래 화장하는 게 화장하는 것만 한 시간 걸린단 말이에요. 천천히 하면. 오늘은 좀 빨리 해볼게요. 음, 일단 이렇게 하고 이따가 머리 하는 것까지 해보겠습니다. 아, 위에 이거 나시는 속옷은 아니고 제가 원래 밖에서 입으려고 산 건데 아무튼 속옷은 아닙니다. 베이스부터 해볼게요. 화장 안 할 때는 잘 안 쓰는데 그냥 화장할 때는 토너를 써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화장할 때 이거 쓰고 있어요. 맵다 발음이. 약간 흡수시켜주고. 그리고 겟레디위드미 할 때는 원래 막 말을 좀 많이 해야 되잖아요. 약간 키워드 같은 거를 핸드폰에 <laughs> 적어왔어요. 너무 말 안 하면 노잼일까봐 적어왔답니다. 스킨을 바르고 이거 엄청 유명하잖아요. 이거 이니스프리에서 나온 그린티 시드 세럼. 저는 그냥 화장할 때 이거 계속 써주고 있거든요. 정착한 지 오래됐어요, 이거. 뭔가 팁이 있다면, 그러니까 스킨은 그냥 손으로 바르는데 이런 약간 좀 에멀전 같은 형태를 바를 때는 무조건 스펀지 써서 바르거든요. 스펀지도 저 이거 엄청 오래 썼는데 이거 다이소에서 팔아요. 이거 촉촉한 물광 피부라고 적혀있는 이거 이만큼에 이천 원인데 이거 싸, 이거 사서 그냥 한 번 쓰고 버리고 그냥 그렇게 쓰거든요. 여기다가 묻혀가지고 저는 무조건 스펀지로 발라요. 안 그러면 얘가 너무 뭉쳐서 발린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파운데이션 올리면은 좀 안 예쁘게 올라가서 스킨 다음에 기초는 무조건 스펀지로 발라요. 음, 약간 촉촉하게 발라주고 파운데이션 올리기 전에 크림은 저는 이거를 바르거든요. 이거 바른 지도 되게 오래됐어요. 이거 엄청 꾸덕하긴 한데 파운데이션이랑 이게 궁합이 좋아서 이거를 바르거든요. 평소에 자기 전에는 이걸 안 바르는데 화장하기 전에는 그냥 이걸 발라요. 이게 딱 그 밀착력 있게 올라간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것도 스펀지로 발라줘요. 자발자발. 기초를 스펀지로 안 발라보신 분들은 한번 발라보세요. 진짜 다를 수 있거든요. 그 전이랑. 제가 코 옆이 진짜 붉거든요. 코 옆이 붉어서 여기를 커버해야 돼요, 저는.
크림까지 바르고 저는 이거 밀착력 올리기 위해서 이거 바르거든요. 종샘물에서 나온 피팅 미스트인데 이거 파운데이션 올라갈 때 좀 이렇게 밀착돼서 올라가라고 이거를 발라주거든요. 근데 이게 분사력이 진짜 고와요. 엄청 고와요, 진짜. 뭔가 바르면 냄새도 좋고 기분이 좋아. 음, 이 정도 발라주고. 아, 이거 향이 왜 이렇게 좋지? 아, 저 이거 그 인씨님, 인씨님 맞나? 유튜브 보고 따라 샀는데 이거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를 지금 분사시켜 놔가지고 지금 물방울들이 맺혀 있잖아요. 이 상태로 파운데이션 올리면 또 안 예쁘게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거 선크림을 발라요. 선크림도 아까 그 스펀지로 발라줍니다. 저는 이거 완전 정착해가지고 이거 한 네 통은 비운 것 같아요. 구달 선크림. 제가 저번에 눈썹 탈색하다가 여기 눈썹 위에 여기 화상 입은 거예요. 저 원래 저번 주에 이걸 찍고 싶었는데 조심하세요, 탈색할 때. 너무 두껍게 올리거나 그 헤어에만 올려야지 그 살에도 좀 올렸더니 이게 닦을 때 그냥 살이 닦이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그 후로 지금 약간 <laughs> 다음 탈색 약간 걱정하고 있어 지금. 이제 본격적인 재밌는 화장을 해볼까요? 저는 화장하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뷰티나 브이로그 같이 하시는 분들을 되게 좋아해요. 화장하는 거 너무 좋아하니까 보는 것도 좋아하고 하는 것도 좋아해서 파운데이션 올리기 전에 이거 더샘에서 나온 그 유명한 컨실러 이걸로 코 옆에만 살짝 커버를 해줄게요. 전 이것도 그냥 스펀지로 바르거든요. 이거 초록색 있죠? 그냥 이렇게 묻혀가지고 그럼 코 옆이 살짝 커버가 됐거든요. 그냥 이렇게 살짝만 하고 파운데이션 올릴게요. 파운데이션은 저는 진짜 이거밖에 안 써요. 제가 수분 부족형 지성이라서 기름이 많이 올라오거든요. 화장하고 좀 시간 지나면. 근데 얘는 그걸 진짜 막아줘요. 더블웨어. 그냥 비비를 진짜 조금 섞어서 쓰거든요. 그래서 이거 두 개 섞어서 써볼게요. 그냥 이거는 한 펌핑 정도 하고 비비는 진짜 살짝 이 정도? 저는 스파츌라를 진짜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여기 울긋불긋한 거를 커버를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무슨 얘기 할까 적어놨던 거 다 까먹었어요, 지금. 똑같이 해줍니다. 이쪽도. 이번 주에는 너무 게으름을 피워가지고 책을 많이 못 읽었어요. 저번 주는 한 되게 얇은 거긴 하지만 한 세 권은 읽었거든요. 근데 이번 주는 뭐 편집한다고 편집도 너무 좀 널널하게 하기도 했고 아, 이번 주는 너무 쓰레기같이 보는 것 같아. 이런 내 자신이 너무 싫은 거 알죠? 코 주변이 붉어서 저는 이 주변을 진짜 열심히 콧대 먼저 하고 콧망울 하거든요. 그리고 그 코 옆에 붉은 데. 그리고 제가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겠지만 내년 이월까지 휴직이에요. 휴직을 썼어요, 제가. 휴직 이름이 자기개발 휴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개발을 위한 휴직을 쓴 거예요. 사 개월이 지났잖아요. 근데 정작 진짜 자기개발을 하고 있는 건지 내가 내가 시간을 지금 허투루 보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근데 뭐 힘들어가지고 휴직을 하긴 했지만 뭔가 나중에 생각했을 때 이 시간들을 후회하면 안 되는데 또 막 그런 생각을 하다가 정작 뭘 하진 않는. 여행도 사실은 제가 여행을 그냥 어렴풋이 좋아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보면은 사실 여행보다는 집에 있는 걸 더 좋아하는 것 같긴 하거든요. 여행 가도 그냥 가끔 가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뭔가 여행을 진짜 즐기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뭔가 피부톤이 엄청 깔끔해지지 않았어요, 처음보다? 코에는 약간 코에 살짝 뾰루지가 지금 나가지고 피부는 일 차적으로 다 했습니다. 요즘 들어서 시간이 너무 빨리 가고 있어가지고 갑자기? 근데 칠월 되니까 아, 금방 십이월 될 것 같고 뭐 어떻게 생각하면 나름 잘 보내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뭐 어떻게 보내든 지금 그런 생각이 들 것 같긴 하거든요. 어, 배터리가 없네? 배터리를 바꾸고 왔습니다. 아, 그리고 저 팔월에 친구랑 방콕 가기로 했어요. 친구랑 해외여행은 세 번째인가? 네 번째? 친구랑 해외여행은 진짜 엄청 오랜만에 가는 거거든요. 방콕을 가게 됐는데 금요일에 가서 월요일에 오는 거거든요. 친구가 아무래도 일을 하니까 연차를 이렇게 많이 쓰기가 부담스러워서 삼 박을 하기로 했는데 그래서 뭔가 엄청 오랜만에 그래도 친구랑 가는 여행이라서 되게 설레는 그런 느낌? 섀도우 팔레트는 일단 이거를 베이스로 쓰거든요. 진짜로 어디 갔어? 근데 비싼 브러쉬, 비싼 브러쉬 없어지는 줄 알았네. 다 없어져도 이건 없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베이스는 이걸로 바르거든요. 피카소 브러쉬인데 예전에 유튜브님 유-, 영상 보다가 막 따라 샀어요. 이거. 아, 웨이크메이크 포레스트 브라운 이거를 베이스로 쓰거든요. 비행기만 지금 해놨고 호텔이랑 해야 되거든요. 원래 지금이 제일 설렐 때잖아요. 여행을 갈 때보다 가기 전이 진짜 더 설레는 것 같아요. 그 뭔가 그거를 기다리면서 계획 짜고 이런 거에서 오는 행복함? 그게 더 큰 것 같아요. 뭐 막상 가면 또 막 되게 피곤하고 힘들고 그러잖아요, 여행은. 물론 남긴 하지만 나 여행 싫어하나? 근데 그때는 진짜 아무 감흥이 없었어요. 뭘 했는지 기억도 안 나. 짜투짝 시장 간 거밖에 기억이 안 나. 근데 너무 더웠어가지고 더웠던 기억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엄청 더울 때 가요. 팔월 말. 그래서 영상을 찍어올 겁니다. 제가 엄청 좋아하는 친구랑 가거든요. 제가 사귄 친구 중에 제일 착한 친구? 근데 웃겨요. 은근 웃기는. 어, 원래는 치앙마이에 가려고 그랬는데 거기는 금요일 밤에 출발하는 거밖에 없어가지고 근데 친구가 금요일에 연차를 쓰는데 밤에 출발하면 좀 그렇잖아요. 방콕은 금요일 오전 출발 비행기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타고 방콕으로 갑니다. 번들거림만 잡아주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발라주고 이제부터 진짜 색깔을 칠하는 건데 이거는 이거 웨이크메이크 살 때 줬던 브러쉬거든요. 음, 이렇게 퉁퉁한 브러쉬로 여기 두 번째 구멍난 이 색깔을 쌍꺼풀 라인으로 넓게. 어, 엄청 까만색은 아니라서 티가 확 나진 않는데 확실히 음영을 딱 줬다 이런 느낌이 있는 색깔이에요. 저는 진짜 눈 화장을 진하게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눈이 좀 작은 편이라서 아이라인이랑 섀도우로 눈을 키우는 걸 좋아해요. 막 스모키 이런 것도 좋아하고 그냥 진한 화장은 다 좋아합니다. 근데 이런 색으로만 끝내면 뭔가 섭섭해. 좀 더 어두운 색깔을 좋아하기 때문에 더, 더 할 겁니다. 이 정도 음영을 발라주고 아이라인 하기 전에 살짝 가이드를 먼저 잡아줄 건데 이거는 저 알리에서 산 거거든요. <laughs> 쓰리씨 짭인 것 같은데 알리에서 산 건데 여기서 진짜 제일 어두운 색이 있는 거예요. 이거 거의 깜장색? 이런 색을 찾으면 은근 없어. 근데 이거를 그냥 엄청 싼 가격에 샀는데 저는 이 색깔만 쓰거든요, 여기서. 이걸로 아이라인 가이드를 잡아주려고. 여기 이런 사선 브러쉬 엄청 얇은 이걸로 가이드 해줄게요. 살짝 라인만 잡아줬거든요. 뷰러, 이거 필리밀리 뷰러인데 저 이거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서 너무 추천할래요. <laughs> 너무 추천하고 싶어, 이거. 너무 잘 올라가고 충전식이랑 건전지 넣고 사용하는 게 두 개 있는데 그냥 저 충전식으로 샀거든요. 제가 옛날에는 그 속눈썹 펌을 하다가 한 일 년은 한 것 같은데 요즘에는 안 하거든요. 근데 이걸로 하는 게 난 더 좋은 것 같아요. 한 달 한 넘기 시작할 때부터 막 이제 새로 난 것들이랑 섞이면서 진짜 안 예뻐지거든요. 근데 한 달마다 하기에는 너무 빨리 돌아오기도 하고 그 눈에 너무 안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그게. 그 약이 자꾸 눈에 들어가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냥 저는 이걸로 화장할 때만 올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아이라인을 화장한 지 한 십몇 년 됐지만 아직도 잘 못 그려요, 아이라인. 키스미 아이라이너 펜슬인데요. 이걸로 한번 그려볼게요. 그리고 최근에 그 필릭스 이사배님 영상에 필릭스 나온 거 보셨나요? 안 보신 분들은 꼭 시청 부탁드립니다. <laughs> 저 여러분 저 아이라인은 좀 그리고 올게요. 저 여기 보고 도저히 못 그리겠어가지고 그냥 그리고 올게요, 아이라인. 여러분 아이라인 그리고 왔거든요. 아이라인 그리고 왔고, 근데 제가 옛날에 아이라인 문신한 게 남아있어가지고 이 라인이 두 개예요, 자세히 보면. 그래서 컨실러 펜슬로 그 눈 문신한 데 있죠? 여기를 살짝 전 지워주거든요. 이게 좀 눈꼬리를 그 문신한 건 좀 내려놔가지고 살짝 이걸로 지워요. 아까 그 엄청 어두운 색 있잖아요. 그냥 가지고 있는 색 중에 가장 어두운 색으로 하면 되거든요, 아무거나. 이 총알 브러쉬 같은 걸로 블렌딩을 해줍니다. 저 이거 블렌딩 하면 할수록 이제 눈 화장이 엄청 진해 보여요. 여기서 봤을 때도 이제 엄청 진해 보이는데 약간 라인 블렌딩 이렇게 하면서 이쪽 약간 안쪽으로도 계속 쓸어줘요. 그 최근에 뭐 하나 느낀 게 뭔가 나이 먹으면서 인간관계가 계속 줄어들잖아요. 저는 이게 줄어든다고만 생각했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보면은 또 새로 생기는 인연들이 있, 있긴 있더라고요.
뭔가 생각지도 못했던 친한 친구가 생기기도 하는구나. 그거를 또 요즘 느꼈어요. 저는 인간관계는 다 영으로 수렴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그 눈 앞에도 살짝 해줄게요. 최근에 그 가끔 만나는 제 회사 후배가 있거든요. 걔를 만나면서 그런 걸 느꼈어. 특히 더군다나 회사 사람은 저는 깊은 인연은 만들지 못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뭔가 걔랑 만나면서 뭔가 얘기도 너무 잘 통하고 약간 친구처럼 뭔가 회사 사람이지만 아, 이렇게 새로운 좋은 인연이 나타날 수도 있구나. 그래서 꼭 인간관계가 꼭 마이너스로 가는 것만은 아니구나. 더해질 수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눈 아래에도 해줄게 이걸로. 약간 너무 스모키 같긴 한데 저는 진한 화장을 좋아하기 때문에 눈 끝에를. 저는 인간관계가 진짜 별로 없거든요. 진짜 친한 친구 했을 때는 다섯 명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게 또 새로운 친구가 생기기도 하는구나. 저는 약간 그런 거에 되게 회의적이었거든요. 눈화장은 거의 다 했고 저 뷰로 한 번만 다시 해줄게요. 눈썹을 먼저 그려볼게요. 눈썹이 너무 지금 형편없으니까 아까 그 웨이크메이크 팔레트를 아까 그 색 있죠? 엄청 많이 쓴 색? 이걸로. 요즘 복숭아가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딱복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 딱복에서 약간 숙성되면 물렁해지잖아요, 살짝. 그 상태가 너무 맛있어, 진짜. 그래서 요즘 인터넷으로 복숭아를 좀 시켜 먹거든요. 그래서 복숭아가 오늘 도착했대요. <laughs> 어제랑 그제 복숭아가 다 떨어져가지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늘 도착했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이드 잡아주고, 근데 가이드 잡아주기만 해도 눈썹 그린 것 같거든요. 더 정교하게 이렇게 그려주고, 그리고 마스카라. 그리고 요즘 스타벅스에 그 흑임자 케이크 신메뉴로 나온 거 아세요? 그거를 안 드셔보신 분들은 꼭 드셔보세요, 진짜. 진짜 맛있어요. 흑임자 덕후분들은 무조건 좋아하실 맛. 칠천오백 원이긴 한데 너무 맛있으니까 일주일에 한, 한 번 정도는 먹어볼 만합니다. 제가 원래 케이크 이런 거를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그런 빵류 이런 거 진짜 안 좋아했었는데 올해부터 왜 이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살찌려고 그러는 건지 크림이 왜 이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살찌려고 그러는 것 같죠, 이거. 그 아까 그 컨실러 펜슬로 애교살이랑 잡티 커버를 이걸로 그냥 다 해줄 거예요. 애교살 이걸로 그냥 그려줘도 저는 괜찮더라고요. 음, 애교살 올라와 보이죠, 여기. 여기 그렸을 때 좀 부자연스러운데 블렌딩 하면은 또 괜찮거든요. 손으로 그냥 살짝 블렌딩. 그리고 아까 그 눈썹 있죠? 눈썹 그린 거. 이걸로 애교 그림자를 이걸로 잡아줍니다. 그래서 같은 걸로 재탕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저는 눈썹 그린 걸로 이거 하고 그 컨실러 펜슬로 그냥 애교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이걸로 하니까 이걸로 해야지 이렇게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되더라고요. 적당히 비슷한 색으로 하면은 괜찮아요. 갑자기 애교가 생겼죠. 이게 딱 괜찮아, 색이. 눈썹 그리는 거지만 저는 애교살을 이걸로 만듭니다. 엄청 튀어나왔어. 이렇게.
블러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블러셔 타임. 알리 블러셔 하면 좀 그런가? 근데 저는 알리 블러셔 너무 잘 쓰고 있어가지고 근데 이거는 알리 쇼핑 영상에서 이걸 까먹은 거예요. 이런 색깔이에요. 이런 살구빛이고 이건 스틱 블러셔고 약간 되게 촉촉하거든요. 가루 브러쉬는 잘못 올리면 되게 텁텁해 보이는데 그렇게 텁텁한 느낌이 안 들어서 예쁘더라고요. 이거를 마구 올립니다. 마구. 블러셔는 많을수록 진짜 예뻐. 많을수록. 그 처음에 사용했던 퍼프 있죠? 이걸로 두드려줘요. 약간 색이 올라왔는데 한 번 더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근데 이게 패키지가 진짜 좀 형편없는 게 느껴지거든요. 되게 가볍고 약간 장난감 같긴 해요. 패키지에서 확실히 돈을 쓰진 않은 느낌? 입술! 입술을 저는 하고 안 하고가 또 되게 다른데 왜냐면 제가 오버립 그리는 걸 좋아하거든요. 클리오 벨벳 립 펜슬 이걸로 라인을 엄청 바깥으로 그려줘요. 근데 제가 입술이 약간 요렇게 여기 옆에가 없거든요. 그래서 거기를 좀 채워준다는 생각으로 이 왼쪽이랑 오른쪽 차이 보이시죠? 여기는 좀 약간 이렇게 두껍게 그렸어요. 이것만 그리면 약간 <laughs> 홍두깨 같거든요. 근데 이거 채워주면 괜찮아요. 여기까지 그리면 겁나 웃기단 말이야. 이게 색깔이 진짜 어두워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립 라이너로 올라오는데 그다음에 이거 클, 이거 제가 진짜 잘 바르는 클리오 달달 초코 스무디 이 색상이거든요. 저는 립 사면 다 이런 색이에요. 립을 사봤자 다 이런 색만 사기 때문에. 근데도 또 사긴 하죠. 아, 근데 지금 이 영상을 쓸 수 있을지 없을지 사실 되게 걱정이네요. 제가 옛날에도 그 유튜브 진짜 얼마 안 됐을 때 해도 겟레디를 찍었었는데 그때 영상은 다 지웠거든요. 색감이 전혀 안 나오기도 했고 구리기도 하고 화장도 지웠는데 아, 얘를 쓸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립 브러쉬가 없어서 그냥 손으로 스머지 하고 있습니다. 이 라인이 너무 띡 그려놓으면 부자연스러우니까 손으로 약간 경계를 풀어요. 그러면 약간 그냥 내 립처럼 되거든요. 그, 아, 이것도 알리템이긴 한데 그 눈 앞머리에 글리터 효과 주는 거거든요. 눈 앞에 살짝만 이렇게 글리터. 진짜 살짝. 그리고 이렇게 여기 앞에 흰 거 보이시죠? 저는 이렇게 보통 메이크업을 하고 나가고 머리까지 한번 해볼게요. 머리 고데기? 고데기를 이건 이제 풀고 보면은 이게 머리 자국이 확실히 좀 안 나긴 해요. 이런 집게로 치우면. 알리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하고 고데기는 보다나 삼십육 밀리미터 이걸 쓰거든요. 오늘 화장 그래도 뭔가 마음에 들게 됐어요. 이 정도면. 아이라인 그릴 때 살짝 삐끗하긴 했지만 고데기는, 그리고 요즘 제가 그 헬스장을 일주일에 한 사 일에서 오 일을 가고 있거든요. 아무튼 헬스장을 다니고 있는데 요즘 그 쌀과자 있죠. 그 요즘에 나온 쌀과자인 것 같은데 이 쌀과자, 이 쌀과자에 꽂혀가지고 진짜 너무 많이 먹었어요, 이거를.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그러니까 손대지 마세요. <laughs> 너무 맛있어서 한 입 딱 그 맛을 알면 그 쇼핑 하울 영상 때문에 구독자가 약간 오르면서 삼백 명이 넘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동생이 약간 걱정하더라고요. 잘 생각하고 하라면서. <laughs> 구독자 삼백 명밖에 없지만 이게 또 삼백 명 된 이상 또 갑자기 끊기, 끊기가 또 그렇잖아요. 저한테는 또 삼백 명은 또 굉장히 큰 거기 때문에 또 동생이 약간 걱정하더라고요. 동생이 할 거면 진짜 생각하고 하라는 거예요. 처음엔 재미로 했는데. 고데기, 고데기 하겠습니다. 고데기는 저는 고데기 팁이 있다면 그냥 무조건 다 안쪽으로 마는 거예요. 옛날에는 이렇게 바깥쪽으로 약간 이렇게? 이렇게 말았잖아요. 근데 그렇게 말면 너무 공주 느낌이 난단 말이죠, 요즘에는. 그래서 얘도 원래 옛날에는 이렇게 이 껍데기를 바깥쪽으로 이렇게 넣고 바깥쪽으로 말았다면 껍데기 얘 있죠. 얘를 무조건 안쪽으로 넣는다 생각으로 하고 안쪽으로 이렇게 말아주면 돼요. 저는 온도를 제일 낮은 걸로 하고 이렇게 안쪽으로 하고 일단 놔요. 그리고 이게 과하면은 또 너무 안 예쁘거든요. 이게 좀 약해도 안 예쁜데 과해도 안 예뻐요. 이 정도를 자기가 보고 계속 조절해야 돼요. 이렇게 딱 하고 놓고 이게 안쪽으로 들어오거든요. 또 제일 긴 머리 한번 잡고, 그리고 저는 구획도 잘 안 나눠요. 그냥 귀찮기 때문에 그냥 싸잡아서 합니다. 그리고 제가 허쉬컷을 해놨기 때문에 이게 길이가 층이 딱딱 져 있어서 하기 편하긴 해요. 이렇게 중간 머리는 일단 뒤로 넘기고 긴 머리부터 한다는 생각으로 긴 머리 잡고 이것도 안쪽으로 맙니다. 그리고 한 이 초 있다가 그냥 떼버려요. 그럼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거든요. 이제 그 다음 중간 머리도 이것도 다 안쪽으로. 얘도 과하면 안 예쁘기 때문에 다 이렇게 안쪽으로 말고 이쪽도 중간 머리는 살짝 뒤로 넘겨놓고 긴 머리도 다 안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하고 덜 되면은 한 번 더 하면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합니다. 왼쪽이랑 맞춰주기 위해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죠. 버려요. 일, 이 초 있다가 놓는 게 포인트예요. 너무 많이 잡고 있으면 안 예쁘거든요. 그리고 약간 이 머리의 포인트는 또 이 제일 짧은 머리들, 얘가 지금 너무 싹 뻗어 있잖아요. 얘의 볼륨을 넣으면 또 머리가 풍성해 보이거든요. 짧은 머리를 잡고 뒤로 해줘요. 뒤로.
뒤로 그냥 싹 넘긴 다음에 이 지금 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제가 말아줍니다. 그 다음 짧은 머리를 얘도 그냥 뒤로 다 넘기고 이렇게 안쪽으로. 지금 여기 이렇게 볼륨이 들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 다음 짧은 머리도 뒤로 그냥 해줘요. 그리고 여기도 뭔가 차이를 아시겠죠? 얘는 여기가 딱 붙어있는데 얘는 약간 이렇게 볼륨이 생기잖아요. 얘도 이렇게 안쪽으로 잡아주고 다음 머리도 뒤로. 음, 여기는 안쪽으로 말고 이, 이 짧은 머리는 뒤로 그냥 말아서, 그리고 뿌리는 여기 앞에 잡아서 이렇게 비벼주고 살짝 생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넘기면 뿌리도 약간 이렇게 살짝 생깁니다. 이거 알리에서 산 추리닝에 이거는 지그재그에서 산 나시에 뭐냐 이거 청남방 입고 가겠습니다. 쓰는 게 더 낫지 않아요? 저의 겟레디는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